안녕하세요, 모야모야입니다. 오늘 소개할 게임은 팬텀헌터입니다. 팬텀헌터는 2월 15일에 오픈한 인디게임인데요. 인디게임을 좀 해봤지만 이처럼 합리적인 게임은 처음 봤습니다. 개발사와 플레이어가 서로 윈윈하는 시스템을 만들었더라고요. 자, 그럼 어떤 게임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방식은 스테이지 입장에 좌우로 이동하며 다가오는 몬스터를 화살을 사용하여 몬스터를 처치하고 위아래로 움직이는 스톤을 깨트려 나아가는 방식입니다. 나름 디테일을 살렸는데요. 이마에 있는 보석에 화살을 쏘면 데미지를 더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몬스터 뒤에 있는 스톤이 있는데 이걸 부수면 몬스터들이 다 죽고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스테이지 말고 대기화면을 보면 여기서도 화살을 쏠 공간이 있습니다. 이 공간에서 wisp 같은 애들을 쏘면 화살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얻은 화살은 같은 레벨의 화살을 합치면 다음 단계의 화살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이 게임을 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아이템들을 광고를 보면 얻을 수 있습니다. 솔직히 처음 보는 인디게임에 돈을 쓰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지인이나 아니면 정말 취향 저격하지 않는 이상 지갑에 열리지 않는데 광고를 통하여 얻을 수 있다? 얼마나 좋나요? 플레이어는 광고 몇 개를 봐서 아이템을 얻을 수 있고 개발사는 광고비를 챙길 수 있어서 좋고 서로 윈윈 할 수 있죠. 그리고 대부분 아이템들을 광고를 통하여 얻을 수 있습니다. 활에 속성이 존재합니다. 스테이지에 입장하면 팬텀이 속성이 좋지 않다 말을 해주는데 말 그대로 반대 속성이므로 다른 화살을 장착하고 입장해야 수월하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또 이 필살기가 활 속성별로 다릅니다. 다만 아쉬웠던 건 컨텐츠가 많지 않습니다. 전투와 보스 모드 이게 다인데 이벤트 모드를 추가하여 좀 더 다채롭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또 저는 스테이지를 진행하는 것보다 로비에서 화살 수집하는 시간이 더 많았습니다. 화살의 단계가 올라갈수록 아무 생각 없이 수집하게 되는데 스테이지별 화살의 최대 레벨을 정하거나 아니면 다른 방도가 필요해 보였습니다. 마무리하자면 간단하게 플레이하기 좋은 게임입니다. 게다가 게임을 하면서 현질에 대한 압박이 없어서 좋았는데요. 서서히 컨텐츠를 늘려간다면 더 좋은 게임으로 남을 수 있을 겁니다. 오늘 팬텀헌터 어떠신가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